안녕하세요. 이번, 이번 시간에는 한글 명사 빈도 세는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제 빅데이터 분석이 기존 숫자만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글자 수를 셈으로써 홍보 효과나 사람들이 현재 이야기하고 있는 것, 이런 것들을 간접적으로 추론해보는 방식으로 요새 많이 쓰이게 됩니다. 예를 들어 에스엔에스나 혹은 신고, 전화 같은 데서 특정 단어가 많이 나온다면은 그 특정 단어에 맞게 그 시스템을 재구성하거나 대비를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빨간색이라는 단어를 많이 썼으면은 빨간색이 유행할 것이라고 간접적으로 알 수 있고, 우리가 A라는 제품을 홍보했는데 사람들이 그 단어에 대해서 많이 언급을 하면 홍보가 잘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어떤 신고 목록에 문이 잠김 뭐 이런 단어가 많이 나온다면은 어 아무래도 이제 출동하거나 이럴 때 그렇게 문 잠기거나 문 여는 것을 더 보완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대처할 수 있고, 빅데이터가 실제 그렇게 많이 쓰이게 됩니다. 또 앞으로도 그런 식으로 많이 사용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한국이기 때문에 한글 명사를 특히 빈도를 셈으로써 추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실제 영어 단어 같은 경우는 매우 쉽게 셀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파이썬 같은 게 한국말하고는 좀 잘 안 맞는 게 있어서 특이한 라이브러리를 하나 써줘야 됩니다. 대표적인 라이브러리가 코 엘, koNLPy라는 라이브러리인데요. koNLPy입니다. 어, 저도 이제 실무에서 있으면서 다른 형태를 많이 쓰다 보면 한글이 깨지거나 이런 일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요새 가장 많이 쓰이기도 하고 가장 안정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라이브러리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떤 파일에 있을 때 그 파일에서 단어를 가져오는 걸 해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크롤링이라고 해서 어떤 특정 사이트에 이렇게 긁어오는 것도 있어요. 그건 나중에 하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제 프로젝트를 하거나 그랬을 때 실시간으로 받거나 이런 것보다도 어떤 파일은 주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은 보안 문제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그 파일을 제공받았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임의로 텍스트 파일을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실제 여러분들이 전달받는 파일도 뭐 워드 파일로 되어 있거나 뭐 이럴 수도 있는데 대개 이렇게 텍스트 파일로 되어 있을 경우가 많습, 많을 겁니다. 왜냐하면 로열티 문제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다르더라도 이렇게 텍스트 파일로 전환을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상업적으로 이용할 때 쓸데없는 돈이 빠지는 게 없어질 겁니다. 그래서 이런 글자들이 쭉 있다고 해봅시다. 실제로는 이게 수만 가지의 글자가 되겠죠. 뭐 사람들의 대화 내용을 긁었던, 아니면 뭐 신고 내역을 긁었던, 신문 기사를 긁었던 훨씬 더 복잡할 겁니다. 이 파일을 언제나처럼 이렇게 여기다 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텍스트 파일로 해볼게요. 물론 이게 씨에스브이 파일이나 다른 것도 이렇게 변환하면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손쉽게 할 수 있으니까 좀 많이 쓰이는 텍스트 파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 많은 라이브러리를 Colab에서 바로 이용이 가는데 이 koNLPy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불러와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설치를 한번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심지어 Colab이라도 이렇게 설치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설치가 될 겁니다. 그래서 금방 설치가 됩니다. 저는 이미 설치를 해놔서 되네요. 그 다음에 여기 태그 오케이티라는 것을 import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은 컬렉션에서 카운터라는 것을 해주셔야 됩니다. 각각 어떤 기능이냐면요. 이 오케이티는 그 문장 중에서 특히 한글말의 명사들을 골라줄 때 쓰이게 되고요. 이 카운터는 개수를 세주는 겁니다. 이 카운터를 실제로 짜실 수도 있는데요. 이러다 보면 실수도 많기도 하고 그냥 요거 컬렉션이라는 것은 워낙 자주 쓰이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이해, 이용해 주시길 권장드려요. 그 다음에 파일을 읽습니다. fopen에서 언제나처럼 여기서 여기서 오른쪽 클릭하셔서 경로 복사해서 그대로 붙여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오픈 열어주시고 알티는 텍스트 파일을 여는 거기 때문에 텍스트, 그러니까 텍스트 형식을 읽는 거고, 이거는 한글 파일 할 때 이렇게 인코딩 버전을 해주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그냥 텍스트 파일을 쓰시면은 무조건 이렇게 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요거 안 하면 다 깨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파일을 f 점 read, read라고 해주시면은 여기에다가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해보시면은 이렇게 잘 읽어졌죠? 음, 여기서 줄바꿈이 있는 거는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오케이티를 오케이티로 편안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객체화라고 합니다. 이거 이름 마음대로 바꾸셔도 돼요. 뭐 A, B라고 하셔도 되고요. 하고 싶으신 대로 하시고요. 여기서 쓰는 method, 명사를 쓰는 거는 none, none을 쓰시면은 명사를 읽을 수 있습니다. 요거 다른 것도 할 수 있는데요. 일단 명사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위에 이 파일을 읽어주시면은 여기에 그것들이 저장이 됩니다. 그 다음에 숫자 세는 거 카운터 대문자로 세주셔서 이 개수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요 카운트, 이번에는 작은 겁니다. 거기서 가장 흔한 것들 단어를 다섯 개 해주, 해줄 수 있습니다. 만약에 순위를 뭐 백 개 뽑고 싶으면 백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요거는 숫자 편하게 마음대로 바꿔주시고, 저는 이거 단어와 숫자를 저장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저장을 했습니다. 숫자가 반영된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은 뭐 이렇게 저장이 되겠죠. 그래서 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뭐 워드 해보시면은 이렇게 그 명사들이 딱 골라져서 나왔고요. 이제 넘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넘버를 하면은 이렇게 개수 요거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워드 넘버 해버리면 뭐 사실상 똑같이 나올 겁니다. 왜냐면 지금 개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게 잘 저장됐는지 이렇게 저장되고 txt count 오늘은 몇 개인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 개가 나왔네요. 마찬가지로 날씨, 날씨에도 날씨 두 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아까 어, 여기 데이터라고 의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워드 아까 저장된 요거를 데이터로서 하나하나씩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순서대로 이렇게 오늘은 두 개, 날씨는 두 개, 뭐 전 이거가 하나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순위를 쫙 매겨가지고 가장 많이 쓰는 단어들 이렇게 많이 언급이 됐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했던 프로젝트 같은 게 이제 이런 그동안 전화에서 쓰였던 단어들을 적어 놓은 자료가 있습니다. 몇만 개가 있더라고요. 그 데이, 데이터가 다 정리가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전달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많이 쓰인 단어가 뭔가 분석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여기서 한 번 더 해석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단어를 썼으니까 이렇게 됐을 것이다 라는 해석이 한 번 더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어를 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한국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한글, 한글 명사 빈도 세 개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텍스트 파일에 적혀 있는 문장에서 명사들을 추출해서 빈번하게 쓰이는 명사를 고르고 그 명사와 몇 번 쓰였는지 개수를 순위 순서대로 적어봤습니다. 이걸 통해서 뭘 할 수 있느냐? 가장 빈번하게 말할 수 있는 거를 하면서 뭐 유행, 유행을 점검하거나 필요, 필요 사항을 파악을 하거나 필요 사항을 파악을 하는 등 이런 식으로 사용이 될 수가 있고, 이런 것들은 빅데이터에서 많이 사용된다는 거 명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 한글 명사 빈도세기 koNLPy 라이브러리를 이용한 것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